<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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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기의최전방고객서 박민영입니다 오늘은 캠핑을 어... 왔죠 우리 촬영팀과 함께 내가 힐링시켜주려고 오늘 데리고 왔어 내가 오늘 고기 먹여줄게 너네를 위해서 내가 덩어리 고기를 준비했다 3kg짜리 우대갈비야 오늘은 제대로 우대갈비 보여주겠어 바베큐 잠 다른 게 아니고 어. 제가 먹고 싶은 게있어 먹고 싶은가? 뭐야, 이거 또. 있... 뭐, 뭐야, 이거? 또 살아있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아, 불안한데, 지금. 막 이것도 이상한 거 갖고 온거 같은데? 아이씨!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야, 이거. 야, 족발을 갖고 오면 어떡해? 바... 야, 족발은 바베큐 못해. 이거 찔겨서 못 먹어. 폴레뉴라고. 아 꼴레뇨! 그 슈바인 학생 같은 거 얘기하는 거잖아 야 그거 오래 걸려 야, 우리 야 지금 1박 2일 왔는데 이거 하다끝 컨텐츠 못 찍어 너 지금 나 지금 내가 볼 지금 망기 미친 거 같아 따똥 작정을 했구만 야 수비드 머신또 뭐 어디서 갖고 왔냐? 저번에 아, 셰프님이 선물을 주신 거아 내가 그 선물을 준거 이거 갖고 온 거야? 야 중요한 거는 이거 망기야 이거 수비드 하는 데만 10시간 넘게 걸려 오늘 못해 이거 괜찮습니다 내일까지 야 오랜만에 힐링해가지고 우리끼리 웃고 떠들고 와인 먹자고 왔더니 약간 좀 불안하긴 했어 내가. 투표님이 오늘 캠핑 경 요리 맛있는 거 해주신다고 래가지고야그 맛이 없어. 야 우대갈비가 맛있지, 거의 대 족발이 맛있냐 이거? 우대갈비도 먹고 꼴레뇨도. 아니 중요한 거는 뭐냐면 꼴레뇨가 뭔지는 내가 아는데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 한번 해보자. 아 씨. 그것도 뭐야? 체계. 야 이거 준비 제대로 했네 완전 작정을 했구만 이거 뭐 흑맥주 아냐? 야야씨 만기 이거 야 그리고 내가 징그러운 거못 만져 이거 아 이거 아 오랜만에 장갑 좀 껴야겠다 내가 은근히 이거 이런 거 징그러운 거잘못 만진단 말이야 애들이 나다 만들어줘가지고 아, 아 좋다 근 직감상 잘 나올 것 같다 야. 왜냐면 이 셰프로서 이 직감이라는 게 있어 이거 한 번도 안 만들어봤는데 그냥 이게 딱수비드 쪽보단 나중에 구울 때가 중요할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중요한 건 얘가 껍, 껍질이 바삭하게 나와야 되는데 기대하고 있겠습 기대한다고? 어. 조금만 남겨주세요 자, 우선은 한잔 해. 한 모금만 하고 더 돌려줘. 야, 근데 나 이거 돼지 족발을 잘라본 적이 없는데 이거. 옛날에 우리 돼지고 이거 털안 태워가지고 또 난리 날수 있단 말이야. 이거 털안 태우면 이거 혼나 또. 제대로 준비했네, 이거. 어우 우 언제가 샀어, 이거? 이거? 어디가 샀어? 마장동 가가지고? 자또 자동도 아니야, 이거? 아우. 야, 켜진 거안 켜진 거야, 이게? 여기다 넣고 가자. 야나 조리기구 좋은 것만 쓰는 거 알아 몰라. 아우 징그러. 바람 때문에 불이 나한테 와. 아우 떠라. 야나 지금 털 태우다 지금 벌써 방전이야 지금 벌써 컨텐츠 세개 찍은 것 같아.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족발을 잘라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관절이 어딨냐 이거. 만기야 너가 좀 잘라봐라. 아, 저 그런 거못 먼저 와. 나도 못 만져! 그, 게 통째로 넣을까? 그럼, 발냄, 그럼 발냄새. <laughs> 아, 근데 야, 관절이 어디 있는 거야? 보통 우리가 족발을 먹으면 요, 요, 요렇게 있잖아, 그지? 렇 관절이 이쪽에 있다는 건데. 여기 아닌데? 이쪽에 있나보다. 아, 이거 아니야. 야, 족발을 잘라봤어야지, 씨. 아우, 피떨어져 아우, 징그러워. 맞지? 관절 어디야 이거? 야. 이거 그럼 유튜브 찾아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피곤하네. 아 됐어. 아 중간에 있구나. 와, 아, 만기야 일로 와. 너 이거 같이 같이 씻어야 돼. 빨리 물 갖고 와. 빨리 씻어야 돼. 오 피피. 나못 만지, 이거 잘못 만지고. 아, 이거 나 오늘 잠못 자. 어, 아, 나 오늘 술 많이 먹야겠다 아, 진짜 잠못잠못자 <laughs> 진짜. 야 지금까지 찍었던 컨텐츠 중에 제일 힘들어 지금. 온도 올리자 온도. 아 이거 한 70도 중반까지 가야 될것 같은데. 미리 넣어도 돼 괜찮아 아우, 이거 좀 넣고 좀 스파이스 넣어야 돼 다행이네요 뭐 스파이스나 이런 것은 오늘 캠핑하려고 많이 갖고 왔는데 어, 코리앤도도 있고 캐러웨이 어, 보통 이런 거 많이 넣어 월계수잎 이 향이 쫙 배야 돼 캐러웨이 넣고 월계수잎 한차장 넣고 자 후추 조금 넣고 아 지금 뭔가 뽕뽕뽕뽕뽕뽕뽕뻥뻥 올라온다 그지어 타임 갖고 왔는데 타임 타임 좀만 넣을까 샐러리좀 넣죠 샐러리. 아 이거 이따가 다음 컨텐츠 내가 이거 랍스타 하려고 샐러리 갖고 나. 이 밑둥 있지? 이런 거엔 좋은 좋은 거 넣는 게 아니라 밑둥 같은 거. 이 밑둥. 대파. 우대갈비 할때 이거 흰, 흰 부분 구워 먹을려 고 그랬거든. 어차피 뿌리 안 쓰니까 뿌리 넣자. 야시. 이렇게 하고 무대갈비 구먹자 이제 어, 무대갈비는 4시간 넘게 걸려 지금까지 컨텐츠 찍은거지 200개 넘게 찍었는데 지금 그 그거 중에 내가 좀 제일 힘들어 여러분 얘는 내일 아침에 봅시다 아우 나 근데 왜 전화를 이렇게 하냐 천천히 찍으면 되지 아직 아, 4시 반에 잘 가지 7시다 7시 저 이제 식자 너무 일찍 일났다이 CBD가 근데 내가 방금 전에 코를 빼왔는데 어떤지 모르겠다 잘된것 같기도 하고 어후. 향은 좋은데? 한약 냄새가 나는데? 한약 냄새? 이게 부들부들해진 거야. 이게 어떤 거야, 이게? 오오오 부들부들하다, 부들부들. 오우, 장난 오 너무 부드러워서 막 찢어져, 찢어져. 오 이거 간을 안 했으니까 간을 좀 해줘야지. 이게 수비드 되면서 지방이 좀 빠지긴 빠졌겠지만 칼집을 좀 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어, 라이트 하겠죠. 너무 깊게 주면 잘린다. 오, 지금 막 젤리처럼 엄청 부들부들하다. 지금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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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야 어제는 그래도 이거 나오면 좀 어떨까 했는데, 이게 있으니까 오늘 제대로 점심 먹겠다. 가족이 잘 있다야. 이 너무 징그러워 죽는 줄 알았더니. 아, 숨옆 다시? 잠이 덜 깼다. 아, 참, 덜겠다, 야. 지금 몇 시간 잔 거야? 2시간 반? 자, 한번 구워볼까? 어, 완전 사이드로 넣고 자, 닫아보자 불이 꺼졌겠지? 아, 어, 꺼졌지 어... 됐다 아후! 다시 한숨 잘까? 나 자고 올게 4시간 있다, 깨워줘 야, 이제 4시간 됐다, 야 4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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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시간 흐하하하하 <laughs> 어우, 어우, 시 장난 아닌데... 야, 이거 장난 아니네. 주먹고기네. 지금 엄청 뜨거우니까, 목장갑을 껴야 된다. 목장갑, 이 위에다가 장갑을 끼자 야, 이게 아마 수비들 해가지고 뼈가 그냥 쏙 빠질 수도 있어. 자, 보자 하... 쏙 빠지지? 이거 봐, 지금 안에 엄청... 안에 엄청 부드러운 거야. 아 엄청 부드럽네. 야, 이거 또 재료 갖고 왔을 때는 엄청 짜증 났는데 또 막상 하니까 좋다만기야. 와, 이거는 뭔가 칼로 자르는 게 아니라 찢어 먹어야겠네. 야, 너 이거 어떻게 먹을지 알고 너 샤워크라우트도 사왔더라. 자, 그래서 내가 너 갖고 온거 보고 내가 갖고 왔어. 자, 샤워크라우트, 장모님 김치 그리고 또 한국 사람은 또 쌈이 있어야 돼. 쌈 먹어보자. 와, 맛있네! 맛있어! 야, 이거 먹어맛이 나. 야, 뭔가 야생 느낌인데? 나 이런 느낌 좋아. 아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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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 이거? 안에맛 바삭바삭바삭. 먹어봐어있어 음, 이거. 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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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까지는 살짝 좀 약간 간이 라이트하니까 이렇게 봤을 때는 오리 다리살 같아 오리 다리살 음. 캠핑 와서 만하네 이거는 그냥 다음날 먹는다고 생각하고 전날 그냥 수비드 머신 넣어놓는 거지 아침에 딱 오늘처럼 일어나서 다른 거 준비하면서 그냥 넣어놓는 거야 안에 그럼면 4시간이면 되니까 근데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생각하는 거지 조리 시간이나 이런 것들은 너무나 단순하고 그냥 수비드 머신으 넣어놔 빼 바베큐에 넣어놔 끝이잖아 근데 진짜 훌륭한 요리잖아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덩어리가 크니까 여러 명이 먹기 좋아 야... 야, 아, 그, 좀, 쫄깃쫄깃하네. 어떤 쪽은 바삭하고, 지방이 과하게 있는 쪽은 좀 쫄깃쫄깃하고, 안에 또 살코기가 있고, 이거는 고그로가 갈리지가 않아. 야, 매력있다. 또 하나 배웠다. 음. 이거 나중에 제대로 업그레이드해서 내가 다시 한번 보여주겠지. 음. 여러분, 캠핑에서 꼭 한번 만들어보세요. 셰프.